존 솔로몬이라고요. 저스트 뉴스의 편집장인데 이 존 솔로몬 편집장이 아주 장문의 기사를 어제 올려놓은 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기사를 지금 트위터가, 더군다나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한 첫날에, 바로 그 첫날에 부정선거 관련 기사다 해가지고 깃발을 달아놓은 flag를 붙여놓은 거죠. 경고, 이 링크는 안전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이제 경고가 붙어 있고요. 이 경고가 붙게 된 이유가 뭐냐면 이제 오정보일 수 있기 때문에 붙었다라고 이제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저스트 뉴스는 저희가 잘 알고 있는데 가짜 뉴스를 퍼뜨릴 만한 허접한 뉴스 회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볼 때는 굉장히 잘 검토하고 제대로 기사를 쓰는 언론사이고요. 그리고 어, 저스트 뉴스 같은 경우에는 부정선거를 굉장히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로 어, 계속 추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정선거 관련된 소식들이 계속 이 매체를 통해서 전달이 되고 있는데, 어, 전문성 있는 기자들이 제대로 파악하고 쓴 기사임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헌터 바이든 노트북을 노, 뉴욕 포스트가 기사를 썼을 때 제재했던 것처럼 지금 이러한 기사를 제재했다라는 것이, 더군다나 일론 머스크가 씨이오가 된 첫날 이런 일이 벌어졌다라는 것이 이게 말이 되느냐, 이제 이런 지적이 나온 겁니다. 저스트 뉴스 측에서는 이제 당장 반발을 하고 나왔는데요. 트위터가 공정한 논평으로 정확하고 기록된 이야기를 검열하는 것이 잘못됐다고 생각한다면 일론 머스크에게 좀 알려달라. 이 조치는 저스트 뉴스에 해를 끼칠 뿐만 아니라 플로리다의 아프리카계 미국인 커뮤니티에서 두드러진 목소리를 잠재우는 것이다. 일론 머스크의 첫 출근일 뿐이라는 것은 안다. 회사 내부에서는 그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들이 많을 것이다. 그러나 그가 이 행동을 뒤집는 것보다 더 강력한 발언은 없을 것이다. 옛날 관행에 따라서 flag이 붙었는지는 뭐 깃발이 꽂혔는지는 모르겠으나, 하지만 머스크가 이것을 바꿔놓는다면 그거는 많은 사람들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주게 될 것이다. 발언의 자유를 인정해주는 머스크의 이 사상이, 예, 이념이 실제로 트럼프, 어, 저 트위터 정책에 반영이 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많은 사용자들에게 보여주는 아주 증거가 될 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실제로 이게 flag이 없어졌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오늘 뉴스를 시작하기 전에 검토해 봤을 때에는 flag이 붙어 있는 것을 찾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clears throat> 이러한 관행들이 아, 계속 남아 있어서는 안 되겠다. 트위터는 그나마 다행히 이렇게 좀 제대로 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인수를 하면서 이 국민들의 알 권리를 뭉개버리고 입막음하려고 하는 이런 검열을 안, 할, 안 하는 쪽으로 지금 방향이 전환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다른 에스엔에스들, 뭐 페이스북이라든가 이런 다른 에스엔에스들은 여전히 지금 어, 쓸데없는 검열을 계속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가 지금 신경을 안 쓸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도대체 무슨 뉴스를 전했기에 이 깃발이 붙었느냐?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 여성분의 이야기인데요. 센티아라는 여성분입니다. 센티아 해리스라는 분인데 민주당원입니다. 민주당원이고 어, 지금 주 플로리다주의 지역 오렌지 카운티에서 commissioner 후보로 출마를 했던 인물입니다. 민주당 경선에서 아깝게 떨어졌습니다. 아깝게 떨어졌는데 열네 표가 갑자기 이상하게 빠지면서 떨어졌는데 아무래도 이상하다. 그, 그걸 견, 화가 나, 화가 나가지고 내부 고발. 사실은 그러면서 지금 내부 고발을 해가, 한 것이고요. 그 내용이 그대로 플로리다 주에 있는 어, 선거범죄 안전국에 통보가 됩니다. 선거 안, 선거범죄 안전국에 이 신티아 해리스가 쓴 선거 진술서, 선서 진술서가 제공이 됐고 각종 증거들이 제공이 됐습니다. 그 내용들을 <clears throat> 선거범죄 안전국이 검토를 해보았더니 이 선거범죄 안전국도 사실은 그 론 드산티스 주지사가 부정선거 문제 얘기하면서 새로 만든 조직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걸 지난 구월 일일부터 검토를 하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이 검토를 쭉 해보았더니 이 신티아 해리스가 주장하고 있는 내용에 상당한 신빙성이 있고 증거가 확보가 됐다 해가지고 이것을 경찰에 수사해달라고 넘겨주는 이런 일이 있었던 것이죠. 이것을 저스트 뉴스에서 보도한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내부 고발자가 나왔고 그 내부 고발자의 내용을 이미 주 정부기관이 검증을 해서 이건 사실로 확인이 됐으니 경찰이 조사해달라라고 지금 의뢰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보도한 것인데 그걸 갖다가 트위터에서 깃발을 꽂았다고 하니까 납득이 안 되는 것이죠. 이건 이제 납득할 수 없는 부분이다. 이거 머스크가 좀 알아야 된다. 이런 일이 있다라는 거 머스크가 알아야 된다. 이제 이렇게 됐던 겁니다. 하여튼 어, 플로리다도 지금 뭐 잘하고 있는 건데 이 해리스가 이 주장한 내용은 어, 사실 이쪽 그 선거 관련 이슈를 놓고 이야기하시는 분들한테는 야, 이거는 폭탄급 발언이다라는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부정선거를 하는 이슈 중에서 가장 크게 부각이 됐던 이슈가 바로 harvesting이었었거든요. Ballot harvesting. 그러니까 우편 투표를 갖다 강력하게 권장을 하면서 실제로는 우편 투표를 사람들이 막 수거해가지고 자기네 맘대로 <laughs> 원하는 대로 투표하게 하고 막 뒤바꿔치고 조작하고 그렇게 해서 선거 결과를 뒤바꾸었던 이러한 부분들, 이게 영화로 다 만들어지지 않았습니까? 예. 투 사우전드 Mules라고 그래가지고 이천 Mules 해서 이게 영화로까지 만들어졌는데 그, 그 영화를 만들게 하기 위해서는 True the Vote라는 비영리 단체가 조사하고 활동했던 내용들을 근거로 해서 그 영화, 어, 영화 다큐멘터리 영화가 만들어졌던 거였고요. 그 True the Vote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여러 주의 재판에도 참여하고 여러 활동을 벌이면서 이것이 사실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데 그것이 받아들여지는 주가 있었던 반면 어떤 주에서는 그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아, 않은 그런 주들도 있었죠. 조지아주 같은 경우에는 True, Truth, True the Vote가 조지아주에 분명하게 문제가 있다. 풀톤 카운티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 캅 카운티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 다 증거 제시했는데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예, 제대로 받아들여지지가 않았습니다. 그게 참 저희 예, 조지아주가 가지고 있는 지금 또 하나의 문제점이긴 한데, 어쨌든 지금 이러한 그 활동들이 어떤 주는 받아들여지고 안 받아들여지는데, 플로리다는 이게 지금 거의 예, 받아들여지고 있는 상황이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선거범죄 안전국이라는 별도 조직을 만들어서 예, 지금 안전선거를 하기 위한 감시활동, 확인 작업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내부 고발자가 용기를 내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전개가 됐던 것으로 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제 예, 이 해리스가 내부 고발한 내용은 아주 디테일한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 오렌지 카운티에서 어떻게 해서 사람들이 이 투표 용지를 갖다가 수거하고 조작했는지를 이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은 편지, 이 저 우편 투표 용지 나오지 않습니까? 이 봉투를 갖다가 이미 투표를 다 한 상황인데도, 밀봉을 한 상황인데도 이거를 수증기에다가 갖다 대는 거죠. 증기. 아, 보면 이렇게 증기에다가 예, 갖다가 대면 그러면은 이게 풀로 붙인 거기 때문에 이게 뜹니다. 그럼 그걸 다 띄어가지고 안에 있는 투표용지를 끄집어내서 내용을 다 바꾼다는 겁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러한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증거, 증거, 저, 저 뭐냐, 증언을 다 해놨습니다. 제가 어, 시간 관계상 다 얘기는 못하겠습니다만은 그런 식으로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수거하는, 수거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것을 운반하는 운반책이 있고, 이 운반책들이 모여가지고 이 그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아지트 같은 것 장소를 제공하는 사람들이 있고, 알고 봤더니 그 장소를 제공하는 사람들이 다 민주당 쪽과 관련되어져 있는 비영리 단체들이었고, 뭐 이런 식의 연결고리들이 지금 다 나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정말 폭탄급 어, 폭로다 해서 이거 정말 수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지금 플로리다 주의 선거범죄 안전국이 직접 범인을 잡을 수 없답니다. 그냥 수사만 할 수 있고 직접 범인을 잡아서 기소할 수 있는 권한이 없기 때문에 조사는 이미 다 끝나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거를 기소해달라라고 경찰한테 의뢰를 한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플로리다에서 아주 역대급의 선거사범들, 선거사범들을 집단 체포하는, 기소하는 그러한 일들이 조만간에 뉴스 소식으로 저희가 접하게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지금 예상이 됩니다.
하여튼 어, 플로리다 지금 재밌게 돌아가고 있고요. 그 안전선거를 하기 위한 노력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과연 이것이 플로리다주 올, 어, 오렌지 카운티에서만 벌어지고 있는 일이겠는가? 다른 지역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겠는가? 그러나 우리가 투 사우전드 Mules라는 다큐멘터리 영화를 보면은 이게 전국적으로 여기저기에서 다 벌어지고 있었던 것이고 이번 선거에서만 벌어지는 일이 아니라 이미 수십 년 전부터 계속해서 내려오던 그러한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을 저희가 다큐멘터리에서 확인을 할 수밖에 없었죠. 애리조나주 같은 경우, 네, 애리조나주 같은 경우 한 증인이 이야기를 하는데, 예, 만약에 투표용지를 달라고 하는데 그 사람한테 주지 않거나 거부하거나 이랬으면 내가, 내가 투표하고 싶은 사람 투표하겠다라고 이야기했으면 나는 죽었을지도 모른다. 이런 말들이 나오는, 예, 어마무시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전국 곳곳에서, 특히 시골 지역 뭐 곳곳에서. 이게 지금 애리조나주 유마 카운티에서 이, 일어났던 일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식의 일들이 그냥 의혹 정도 수준이 아니라 실제 하는 것이다라는 게 이제 예, 이번에 여러 경로를 통해서 지금 확인이 되고 있다는 것이죠. 어쨌든 어, 부정선거 사범들이 분명하게 색출돼서 잡히고 이런 선거권을 박탈당하는 그러한 선거권 유린 범죄가 이제 미국 땅에서 없어지는 날이 하루속히 오기를 바랍니다.